한강뷰 아파트 누구나 꿈꾸지. 근데 현실에선 쉽지 않잖아. 근데 여긴 된다. 6억대 한강뷰 마지막 기회야. 위치부터 달라. 앞에 들어오는 게 뭐냐면 바로 시네폴리스 산업단지. 여기 규모가 장난 아니야. 미디어, 영상, IT 기업부터 연구소, 벤처까지 수만 명이 일할 자리가 생기거든. 일자리만 늘어나는 게 아니다. 쇼핑몰, 문화시설, 공원까지 다 같이 들어와. 직주 근접 원스톱 생활권. 이게 시네폴리스야. 그리고 교통. 이건 더 강력한 호재야. 첫째, 5호선 연장. 김포에서 바로 서울 도심까지 이어질 거야. 둘째, 인천 2호선 연장. 김포에서 인천, 고양까지 한 번에 묶여 서북부 교통이 싹 바뀌는 거지. 셋째, GTX-D. 뚫리면 강남 여의도 30분대. 진짜 출퇴근 게임 체인저야. 세계 호재가 한꺼번에 몰린 곳? 흔치 않다? 가격 비교해보자. 김포 신축들 벌써 7, 8억대. 근데 여긴 달라. 한강뷰인데도 6억대. 상한제로 가격 눌러놨고 입주 전 전매까지 된다. 쉽게 말해 기회는 넓고 리스크는 줄었다는 거지. 규모는 1029세대 대단지, 84 타입, 99 타입 3룸에 알파룸, 드레스룸, 팬트리까지 구성까지 알차. 커뮤니티도 완벽해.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도서관. 살아보면 커뮤니티 좋은 아파트? 삶의 질이 달라져. 아이 키우기도 걱정 없어. 초, 중학교 도보거리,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 게다가 농어촌 특별 전용지역, 교육 혜택까지 짱짱하지. 이 모든 걸 가질 아파트 이름이 궁금해? 댓글에 한강볼래 달고 바로 확인해.